서미화 의원님.
김건희 여사는 명품백을 받아도 국정농단을 해도 공천에 개입을 해도 기소조차 되지 않습니다. 대체 누가 누가 김건희 대체 누가 김건희 여사 김건희 여사에게 자, 시간 멈춰주세요. 못 들으셨죠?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간 멈춰주세요. 네. 자, 김건희 여사에게 김건희 여사에게 자, 어, 임이자, 자, 잠깐만요.
함부로 말이야.
시간 멈춰주세요. 네.
아니, 지금 토론, 토론이에요, 토론.
네.
증인 신청에 대한 토론이기 때문에.
자, 임이자 의원님 혹시 개입되셨어요? 왜 그러세요? 이렇게 반응이 심하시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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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상, 저도 상대 의원입니다.
자, 자, 지금은, 자, 위원님들, 예, 예.
자, 위원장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증인 참고인 채택과 관련된 토론이니까요.
위원장님, 위원장님, 위원장님.
네, 예.
나는 경선에서 왔어.
자,
나는 경선에서 왔어요.
자, 어,
임이자 의원님, 발언권, 발언권 받아서
듣자 듣자 하니까.
자.
얘기하세요. 아니, 토론에 입을 막으면 안 되시니까요.
임이자 의원님, 저도 경선했습니다. 전국민 경선. 못, 모르신 것 같은데, 전국민 경선에서, 임이자 의원님은 그 지역 경선이고요. 전 전국민 경선했습니다. 네. 위원장님 말씀드리겠습니다.
함부로 말하지 말란 말입니다. 공천에 대해서 내가.
자, 전 방송에 나오고 있잖아요. 자, 권위, 다시 하겠습니다.
자, 서미화 의원님 토론해 주시고요.
네.
다음에 임이자 의원님 토론 기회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그때 하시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임이자 의원님 토론해 주시겠습니다.
네, 지금 뭐 김건희, 김건희, 김건희 계속 더불어민주당의 이번 국정감사에 거기 못하겠지만은 실질적으로 내용을 들여다봤을 때는 실체도 없는 것이고, 우리가 지금 국민의힘에서 이번 국정감사를 통해서 알고자 하는 것은, 자, 그러면 김정숙 여사의 샤넬 자켓은 어디로 갔는가, 어디에 있는가, 그것도 우리가 국정감사 해볼 필요가 있는 것이고요. 문다혜 씨는 왜 청와대에서 거주했는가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 필요가 있는 것이고요. 문다혜 씨의 당시 남편인 문재인 대통령의 사위는 어떻게 해서 이스타에 취직을 했는지, 그에 대해 채용 비리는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것도 알릴 필요도 있고 알 필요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그런 증인 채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하나도 채택해 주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더불어민주당에서 채택한 증인들은 다 하자 그러고 국민의힘에서 채택한 증인들은 하나도 채택해 주지 않고, 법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법안들도 보게 되면은 합의되지 않은 법안들은 힘으로 인해서 밀어붙이고 있고, 오로지 이재명 선고에 맞춰서 이재명을 방탄하기 위해서 총력적으로 백팔십 명에 다다라는 민주당 의원들이 총력전을 벌이는 건 알겠지만 실체도 있지 않은, 아니 공천 개입이라뇨. 어떻게 여사 라인은 난 있다는 걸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어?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저는 본 적도 없고, 어? 모든 것을 악마화시키고 마녀사냥식으로 해서 어떻게든지 대통령 탄핵의 고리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여러분들의 그 참 의사는 가상합니다만은 절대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테고 이재명 방탄 제발 멈추십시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의 순서에 따라서 이소영 의원님.
여당 의원님들 상황을 똑바로 직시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조선일보의 조선 칼, 조선 칼럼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제목, 나라인가 아내인가. 마지막 부분만 읽어드리겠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부적절한 처신이 나라를 흔들고 있다. 국민의 인내가 한계에 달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나라와 아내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 시간이 얼마 없다. 이게 오늘 나온 조선일보 칼럼입니다. 이것도 조선일보가 악마화하는 겁니까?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 칼럼 내용이. 대통령이든 여당이든 지금 정신 차리고 김건희 여사 문제 제대로 털고 가지 않으면은 정권 무너지는 거 순식간이라고 하는 내용의 칼럼입니다. 읽어보세요. 아니, 김건희 여사 의혹 실체가 없다? 아니, 실체가 없어요? 실체가 없는데 왜 조선일보까지 여당 걱정을 합니까? 아니, 왜, 왜 조선일보가 아내를 버려야 나라가 산다고 정부 여당에 호소를 하고 있, 있습니까? 자, 그, 자, 여당 의원님들이 이렇게 상황 파악 못하시고 문재인 대통령이니 문다혜 씨니 국민들 관심 없는 다 지나간 얘기에 집착하고 이런 모습 국민들한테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냥 없는 일인 것처럼 외면하고 아니라고 거짓말하고 회피하고 이러기에 지금 너무 늦었습니다. 나라가 망한다고 조선일보가 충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선일보의 충언을 들으세요. 조선일보의 충언을 들으십시오.
나라를 이꼴로 만들어놓고 뭘 할 말 있습니까?
정신을 차리세요. 상황 판단을 똑바로 하셔야 됩니다.
양심이 있어보세요!
제대로 상황을 직시하세요.
어디서 큰 소리예요? 당신이 먼저 했잖아! 어디서 내가 먼저 큰 소리 질렀어요?
이소영. 자, 의원님들, 강승규 의원님, 강승규 의원님, 윤종근 의원님.
지금 나라를 이꼴 만들어놓고
<laughs> 자, 자.
자, 이재명 정부 의원님들 좀 조용히 해주세요. 네, 그리고 자, 이소영 의원님, 자, 이소영 의원님 토론회에 많은 다른 의원들이 많이 개입을 하셔가지고 충분히 말씀을 못하신 것 같은데 정리할 시간을 좀 드릴까요? 괜찮습니까? 자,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예, 예. 강, 강승규 의원. 자, 강승규 의원님. 자, 강승규 의원님.
야당이 여당이 추천한 증인을 한 명도
자, 자, 조용히 해주시고요. 자, 지금, 자, 의사진행.
있다고 그러잖아요, 아까.
자, 조용히 좀 해주세요. 네.
왜 다 일방적으로
아니, 회의, 회의. 자, 자, 좀 조용히 좀 해주십시오. 예. 자, 자. 야당 의원님, 좀 조용히 해주시고요. 여당 의원님들도 좀 조용히 해주시고요. 증인 채택은요.
아니, 여당이 추천한 증인 한 명도 안 하고 위원회 증인을 채택하자는 회의가 어딨어요?
아니, 증인 채택 안 했습니까? 아직 의결 안 했는데. 자, 자, 지금 좀, 좀 조용히 좀 해주시고요. 우리, 우리 야당 의원님들도 좀 조용히 해주시고요.
이게 무슨 저 민주당 국회야?
자, 일단은, 자, 지금 여당이 회의 진행을 내가 보니까, 자, 우리 김정재 의원님 회의 진행 계속 방해하고 계시는데요.
여당이 뭘 방해가, 야, 위원장이 잘못하니까 방해를 하는 거지. 방해하는 게 아니라 정당한 주장을 하는 거지.
강승규 의원님, 반말하지 마세요. 반말하지 마시라고. <laughs> 자, 자, 잠깐 좀 조용히 해주시고요. 지금 보니까 아예 작정하고들 나오신 것 같은데요. 우리 야당 의원님들께서는 좀, 어, 조용히 해주시고요.
작정을 해요, 그렇게?
뭘 작정했다는 얘기예요?
무슨 작정을 했다는 거야?
위원장님 뭐를 작정했?
아니, 왜
왜 그렇게 회의 진행을 불판으로 하세요?
회의 진행을 제가, 강명구 의원님 조용히 하세요.
작정했다는 뭘 작정했다는 얘기예요? 뭐를 작정했는지 말씀 한번 해보세요, 위원장님께서.
아니, 지금 다른 사람 의사진행하고
비아냥, 지금 비아냥되는 거잖아요, 저희들한테. 작정했다. 지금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위원장님?
배준영, 배준영 간사님,
아니, 의원님.
배준영 간사님, 뭐 사전에 어떤
뭘 작정을 했다는지 한번 얘기해.
계획이 있으셨나요?
의사진행 발언 잠깐 기다려보세요. 이소영 의원님 다음에 주진우 의원님 토론해 주십시오.
이재명 대표 말씀하셨는데 지금 증인 신청한 내역들을 쭉 보면은 기존 관례에도 안 맞고 기본적으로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한 증인 신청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야 균형을 위해서 같이 신청을 한 것이고요. 이게 지금 뭐 그럴듯하게 말씀하시지만 예를 들어 도이치모터스 사건 같은 경우에는 결혼 전의 일이고 그게 현재 수사 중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왜 지금 대통령실 여부랑 상관이 있죠? 그리고 제가 여기 있는 증인들 중에 법사위에서 불렀던 증인들도 엄청 많습니다. 예를 들어 어제 같은 경우에요. 정영균 희림 대표가 나와서 여기 또 무슨 그 김건희 여사랑 가깝다고 해가지고 희림 세계적인 어떻게 보면 건축 설계업체인데 희림을 불러가지고 밤 열한 시 반까지 했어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천십팔 년도에 희림을 딱 아시는 분이 한 분 있었는데 김건희 여사와 구사 그분이 지병으로 사망을 하셨어요. 지금 희림에는 아는 사람도 없는 상태고 희림에서 어, 어떻게 보면 세계 글로벌 육 위 업체라서 이것저것 어, 설계업체에서 감리도 하고 하는 것들인데 그런 것들을 하나도 따지지 않고 뭐 법무부에서 공사 땄다, 어디서 공사 땄다, 그래서 무슨 의혹이 있다, 구체적인 단서 없이 계속 증인들을 부르는 겁니다. 이걸 왜 국회 운영위에서 기존의 관례를 무시하고 증인들을 막 불러야 됩니까? 더 중요한 것은 여야 균형이에요. 이런 식으로 방탄을 위해서 무조건 기승전 김건희 여사 관련된 증인을 다 부르겠다라고 하면 거기에 대응해서 야, 야당의 이슈에 대해서도 저희가 증인을 불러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의사 이 분만 더 주십시오, 위원장님. 제가 이 뒤에 있는 뭐 지금은 증인 신청 관련된 거지만 의사진행 발언 겸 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이 뒤에 것들도 보면은요, 다 일방적으로 통과하겠다는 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운영위원회가 여야 협치 또는 여야 협의를 통해서 운영해오던 관례를 지금 다 저버리고 있는 것이거든요. 지금 보면은 지금 상설특검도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김건희 여사 공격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보면은 이미 숙려기간도 경과되지 않았는데 오늘 안건 올린 거 보니까 보나마나 야당에서 일방적으로 의결하려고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상설특검 같은 경우에는 또 추천 방식이 위헌적입니다. 여야 두 명씩 두 명씩 추천하기로 돼 있던 기존의 방식은 존경하는 민주당 정성호 의원님께서 법안 발의하실 때 강력히 주장했던 내용이에요. 근데 지금 입장 바뀌었다고 갑자기 야당이 의혹 제기하고 야당이 특검을 고르겠다? 이런 상설특검은 기본적으로 위헌적인 규정이고요. 만약에 이게 가능하다라고 하면 기존에 왜 불필요하게 특검 법안 그렇게 열심히 발의했습니까? 상설특검으로 처음부터 하시죠. 이것도 야당도 상설특검 법안 규칙 개정으로 이걸 밀어붙이는 거는 무리하다고 봤기 때문에 그동안 특검 법안 계속 발의를 했던 거고, 국민들 입장에서 민생과 상관없이 계속 특검 법안 발의하고 위헌적인 법안 발의해서 대통령 제이 요구권이 행사되는 이 장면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이 무용한 절차를 왜 해야 됩니까? 기본적으로 이 규칙 개정은 헌법소원이나 권한쟁의 심판의 대상이 될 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위헌적인 규정이라고 하면 대통령이 제이 요구권을 행사하는 것처럼 특검을 임명하지 않을 책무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무용한 절차를 여야가 왜 계속 반복해야 되는지 제가 이해가 안 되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증인 신청 이 안건부터 새로 여야 간 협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양당 간사님들께서 잠시 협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협의는 예, 협의한 내용의 결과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죠. 예.
주진우 수석과 좀 만나서 여러 얘기를 나눴는데요. 어, 특히 이제 증인 출석 요구의 건에 대해서는 어, 국민의힘은 어, 자신들의 안이 예, 반영되지 않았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항의를 하고요. 이번 어, 운영위원회에 출석하지 않겠다고, 정여한 이후에 출석하지 않겠다고 저에게 그냥 일방적으로 통보한 상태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토론과 간사 간의 협의를 통해서도 합의를 도출하기는 어려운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위원장으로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사 년도 국정감사 증인 등 출석 요구의 건은 다시 배부해드린 자료와 같이 영부인 김건희, 명태균 씨 등 일반 증인 삼십 명, 전 엠비씨 기자 장인수 등 참고인 세 명의 출석을 요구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